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크리스입니다. 저는 지금 태국에 있고요. 여러분들 태국이나 뭐 이런 데 골프 투어 많이 오실 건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숙소금일 거예요. 개인적으로 오시고 막 이럴 때. 그래서 제가 좀 다른 숙소, 보통 이제 호텔 이런 것들 많이 생각하시는데 보통 이제 골프 투어는 여럿이 가는 경우도 있으니까 제가 이런 거를 한번 빌려봤어요. 요 녀석이에요. 요게 뭐냐면 빌라예요, 빌라. 고급이죠? 고급인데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제일 궁금한 게 아마 가격일 거예요. 먼저 얘기하고 시작할게요. 가격이 이게 1박에 15만 원이 좀 안 됐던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나름 이제 여럿이 올 때는 그럼 이제 n분의 1로 쪼개면 되니까 방이 두 개고 거실이 하나 있으니까 많이 오면 한 7, 8명까지는 그냥 충분히 소화될 것 같아요. 그리고 <laughs> 재밌는 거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그 다음 공이 나가면은 얘가 문제가 없는 거. 돼지네. 문제 없네. 골프 코스는 160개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글로벌 제품이기 때문에 중국, 영어, 타이완, Japanese, 베트남 등등의 언어가 지원이 됩니다. 자, 가격은 499만 원이에요. 기간 한정입니다.
오토바이가 저는 이걸 빌리면 그냥 주는 줄 알았더니 이건 돈 주고 빌려야 되는데 하나에 120바트인가 받더라고요. 그러니까 5,000원 정도 빌리기는 했는데 한 번도 못 탔어요. 이런 거 있고 뭐 이런 거 있고 <laughs> 이런 거 있고. 그러니까 이게 좀 장점이 있는 게 뭐냐면 우리가 다 골프 훈련 때문에 왔잖아요. 그러니까 밥을 해 먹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거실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생겨서 좀 넓고, 방을 한번 볼게요. 저희가 사용하던 데라 뭐 이렇게 깨끗하진 않다라는 거 감안하고, 테레비 있다, 뭐 팬 돌아간다. 방 좀 넓어요. 좁진 않죠. 예, 뭐 이 정도. 그다음 두 번째 방 들어가 볼게요. 여기 화장실 하나 있고요. 이게 제가 쓰던 방인데 뭐 엉망진창이죠. 예. 방은 커요. 방은 엄청 커요. 이렇게 돼 있고, 저 안에 화장실 하나 있고, 뭐 보진 않지만 텔레비전도 있다. 그리고 writing winning business plan도 있다. 아니, 보진 않았어요. <laughs> 재밌는 건 이게 풀 빌라예요. 나가면 풀이 있어요. 물론 들어간 적은 없습니다. 어 뜨거, 어 뜨거. 풀이 이렇게 되어 있다. 그럴 리는 없겠지만 뭐 저는 이제 바베큐 싫어하니까 바베큐도 이렇게 구워 먹을 수 있다. 뭐 수영도 할 수 있다. 물장난도 칠 수 있다. 뭐 이런 거 돼 있고, 장점이라고 한다면 주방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서 저희들도 계속 조리를 했죠. 여기서 태국 말로는 무반이라고 하는 건데 이제 단독 주택 같은 건데, 장점은 싸다. 왜냐하면 이게 10만 원대 초반 정도면은 호텔로 치면 뭐 그렇게 좋은 데를 가기도 힘들고 해봐야 뭐 두 개 정도, 아주 별로인 호텔 두 개 정도 잡을 수 있는 비용인데 뭐 그 정도 비용 가지고 잡을 수 있다는 장점. 단점은 아무것도 제공하지 않는다. 어떤 것도 그냥 다 사서 써야 돼. 그냥 여기서 사는 것처럼 이렇게 해야 된다. 그리고 전기세도 따로 받는다. 그거 말고는 가성비 있게 돈을 좀 절약해서, 근데 인원이 적으면은 조금 더 적은 거를 선택할 수도 있겠죠. 그 에어비앤비 해가지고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있다. 꼭 굳이 호텔만 고집할 필요는 제가 보기에 없을 것 같기도 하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여기 태국에 있는 무반이라는 거를 한번 소개시켜 드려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크린 골프 창업 어려우실 거예요. 아카데미 창업도 어려우실 거예요. 저와 상의하세요. 좋은 제품과 좋은 인테리어, 좋은 컨설팅 플랜을 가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성공할 수 있는 창업의 길로 안내해 드립니다.